안녕하세요. 쭈니택시 민준이 아빠입니다. 이야, 진짜 시월 달은 완전 폭락을 했습니다. 제가 유월 달에 십육 일인가 일하고 이백칠십오만 원, 그 다음에 칠월 달부터 팔, 구월 달까지 삼 개월 동안 사백만 원 밑으로 내려간 적이 없는데, 지금 시월 달에 아, 보십시오. 한 달 동안 했는 게 백구만 원입니다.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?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이고? 아, 제가 고정비용이 이백이 넘는데 무슨 말이지? 이거 백구만 원 어떻게 된 일일까요, 이게? 여러분들, 제 유튜브를 자주 보시는 분들은 지금 한 달 일해가지고 아무리 민준이 아빠가 농땡이를 깐다고 해도 이게 백구만 원 이게 말이 됩니까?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일일부터 삼십일일까지 백구만 원, 이게 천구십만 원도 아니고 <laughs> 이게 무슨 일이고. 아, 저는 지금 구지에 들어와 있습니다. 어, 동대구역에서 구지까지 어, 손님을 태웠어요. 그 뭐지? 지금 제가 오 일 동안 일했는 것도 백사만 원인데 이게 백구만 원이라니 이게 말이 되겠습니까? 여기 지금 적혀 있는 것도 보십시오. 백사만 원이거든요. 요 백사만 원도 딱, 어, 화요일부터, 제가 월요일까지 쉬었으니까 어, 화요일부터 어제까지 했는 게 이건데, 이게 무슨 말이지 이게? 이게 어떻게 됐을까요, 여러분? 아, 곤란합니다. 진짜 마이너스 대폭락했습니다. 대폭락. 주식이 폭락한 게 아니고 지금 매출이 완전 떡락했습니다. 떡상이 아니고 떡락을 했습니다. 이게 왜 이렇게 됐는지는 풀 버전 만들었을 때 매출 집계, 시월 매출 집계 풀 버전 그때 정확하게 왜 이렇게 마이너스 거의 칠십오 퍼센트가 폭락했는지. 원래 이번 달 목표가 여러분 카카오 사백 건 콜 받는 거하고 그 매출이 오백이십이 목표였습니다. 원래 매출이 사백, 사백오십, 사백삼십 이렇게 해가지고 하루에 어 이십만 원씩 곱하기 이십육 일 해서 오백이십만 원이 목표였는데, 이게 무슨 일이고 도대체 무슨 일이고 백구만 사천 원 안 먹고 살겠나? <laughs>
이번 달 시월분 카카오에서 계산한 총운임은 사백삼십만 이천구백 원입니다. 사삼일이구공공.